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왜 웃어?
인사를 하시길래 웃어줬는데 왜 갑자기.
아니, 내 딴에는 텐션을 올려서 어? 새해니까 저 어? 반짝반짝 빛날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짜 너무하네.
자, 선생님 용띠 어떤가요?
용띠는 음 약간 사기성이 있는 띠들이거든. <laughs>
무조건 나쁜 건 아니죠?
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면 돼. 백 대표, 만약에 내가 성질나서 대표님하고 맨날 우리는 왜 맨날 우리 둘이 싸우는 거를 예를 들지 내가?
안 싸우니까 싸우는 걸 예를 들지 않을까요?
응? 응. 예를 들어 다퉜는데 내가 성질나서 이걸 휙 집어던졌는데 저 옆에 실장이 서 있다가 이 집어던진 거에 <laughs> 맞박이 맞아서 사람이 죽을 수가 있는 거야. 어, 사람을 꼭 죽이고 싶어서 죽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왜 형법으로 보면 과실치사, 과실치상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누구를 일부러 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획 했는데 여기에 맞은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서 과실치사, 치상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지. 사기도 마찬가지야. 내가 사기를 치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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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했는데 어 그게 내 뜻대로 안 됐는데 그게 결과적으로 보면 너 우리한테 사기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요. 용띠 지난해도 보면은 제가 특히나 경진생 올해 스물일곱 살 이천 년생 같은 경우는 말 조심해라 이랬어요. 그 말이 내 말이 곡해가 되면 이게 더 안으로 안으로 들어갈수록 어떻게 돼요? 잘못되면 야 쟤는 왜 말하는데 애가 사기성이 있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을사년에 제가 분명히 그 부분을 짚었어요. 근데 그럼 왜 또 그러면 신년 운세에서 사기성이 있다고 얘기하냐? 운세는 엄청이 좋아. 운세는 엄청 좋은데, 자 이거야. 오방도령이 장난으로 대표님한테 이 영상 찍는데 야 임마! 이랬는데 여러분들이 시청자들이 봤을 때 오방도령 저거는 앞뒤도 없고 맨날 그냥 지멋대로 욕하고 화내고 아나 무인으로 볼 수가 있는 거야. 나는 웃기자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되게 난관에 부딪히는 거야. 거기다 또 누가 점 보러 왔는데 정말로 욕을 먹어봐. 그러면 그 댓글에 어떻게 해? 역시나 영상처럼 오방도령 욕쟁이네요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마찬가지야. 이 용띠는요, 여러분들이 어, 다른 거 없어. 내가 말하는 거를 잘 봐야 되는데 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게 원인이 뭐냐, 여러분들이 자꾸 심적으로 쫓겨요. 빨리 성공해야 된다, 빨리 자리 잡아야 된다, 빨리 목표 지점까지 가야 된다. 운전을 해도 예를 들어 인천에서 부산을 간다 그러면 예를 들어 네 시간 반, 다섯 시간이 걸리면 아, 나, 나 세 시간 안에 가야 돼 하면서 여러분들이 너무 쫓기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시행착오가 생기는 거야. 그걸 모르고 아니 운세가 왔다는데 왜 맨날 나는 죽어라 이래도 이런 거지.
여러분들 식당을 죽어라 열여덟 시간 장사를 해. 근데 안 돼. 근데 그 집 음식 맛이 맛이 없어. 근데 자기만 음식 맛이 맛이 없는 걸 모르면 장사 될까? 안 돼요. 내가 머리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정말 죄송한데요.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아이큐가 진짜 얕고 노력을 해도 진짜 공부가 머리 안 들어와. 근데 사법고시 본다고 <laughs> 하고 있어봐. 이게 되겠어? 안 돼. 내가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쫓기면 안 돼. 그리고 정말로 쫓기면 안 돼. 쫓기지 말고요. 분명히 제가 지난해에도 자 이십오 년에도 여러분들 괜찮다고 했는데 만약에 오방도령 말대로 이게 잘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셨다면은 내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쫓기는지를 한 번만 다시 보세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쫓기는 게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 아니 내가 청소부면 어떻고 판검사면 어떻고 의사면 어떻고 무당이면 어때? 남한테 사기 안 치고 성실하게 일하면 되는데 내가 이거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먼저야. 그러면 안 돼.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게 아 나는 이게 맞다 하면요, 남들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신념을 가지고 움직이시면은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를 하면 시작이 되겠다, 아 이거는 내가 정말로 잡을 수 있겠다, 뭔가 나한테 새로운 시작이 되겠다, 복이 들어오겠다 하는 걸 느끼시면서 그걸 잡으실 수가 있어. 어? 여태까지는 여러분들이 그걸 못했지. 빌고 빌고 계속 빌었잖아 여러분들. 봐봐. 오방도령 헛소리 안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